그 누구도 오래전에 내가 어린아이였다라는 사실을 망각하며 삽니다. 그 어린아이의 시절이 없었더라면 오늘 내가 여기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비록 어렸을 때의 많은 것을 기억에서 잊어버렸을지라도 지금의 내가 만들어져 있는 것은 바로 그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태어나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성장의 과정을 친히 겪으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하였습니다. 한 아이가 태어나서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육체적 성장, 정신적 성장, 그리고 영적 성장을 필요로 합니다. 궁극적으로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자녀는 누구입니까? 과연 자녀에 대한 정체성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낳은 아이는 내 자녀입니까? 그렇습니까? 그렇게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내 자녀? 하나님은 부모를 통해서 이 아이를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부모의 품에서 성장 과정을 밟게 하셨습니다. 곧 자녀는 하나님의 계획하신 뜻을 품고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얼마 전에 폴란드 교사로서 유태인 아이들을 데리고 가스실에 들어가서 함께 죽음을 스스로 맞이한 교육자 코르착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이백여 명의 유태인 고아들을 그가 원장으로 있었죠. 유태인 고아들을 가스실로 옮겨, 강제로 옮겨가는 과정에 함께, 함께 기차에 몸을 싣고 그 아이들과 함께 죽음을 맞이한 그의 모습은 감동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코르착 그가 존경받아야 하는 것은 순교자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위대한 작가나 의사이기 때문도 아닙니다. 불쌍하고 버려진 아이들을 돌봐 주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교육계에 기여한 사람이기 때문도 아닙니다. 오직 어린 아이들을 깊이 믿고 사랑했으며 그 사랑 때문에 살고 그 사랑 때문에 죽음을 맞이할 정도로 진실하고 겸손한 사랑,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가 몇 가지 중요한 점들을 말씀드리는 것은 바로 이 야누스 코르착이 남겨놓은 이야기에서 많은 부분들의 핵심을 얻어왔습니다. 혹이라도 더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코르착이 남겨놓은 것을 책으로 후대 사람에 의해서 남겨졌는데 바로 아이들이라는 책입니다. 열여덟 판까지 나왔다가 지금 책이 다 팔려서 중고 서점, 서점으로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어요. 또 나오겠죠. 아이들. 그는 사랑받고 존중받고 보호받으며 자란 아이들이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아끼는 방법을 배우고 사회에 이바지하는 사람으로 자란다라고 했습니다. 사랑받고 존중받은 사람이 나중에 성인이 돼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능한 한 어른들을 방해하지 않는 아이들로 길러왔습니다. 야, 조용히 해, 시끄러워. 야, 조용히 해. 그렇게 하면 안 돼. 아이들로 하여금 우리가 정말 어떤 사람이고 무엇을 하는지 알아볼 기회도 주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에게도 뚜렷하고 확고한 인격이 있다는 사실을 놓치곤 했습니다. 코르착은 아이들을 대할 때 두 가지 감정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하나는 지금의 모습에 대한 사랑이고 지금 그대로 사랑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앞으로의 모습에 대한 존경이라고 했습니다. 존경. 가슴이 뜨끔해요. 아이를 대하면서 존경의 마음을 가져본 적이 없었어요.
사실 우리는 어린 자녀를 보면서 장차 하나님이 세우실 훌륭한 교사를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장차 하나님이 세우실 링컨과 같은 훌륭한 대통령으로 볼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장차 하나님이 세우실 창의적인 발명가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장차 하나님이 세우실 존경스러운 어머니를 또는 아버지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모습에 대한 존경의 감정을 느낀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어린아이가 감정으로 소통을 하게 되는데 그 감정을 통해서 부모님이 자기를 존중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미래의 주인공이라고 하며 책임감은 무섭게 부여하면서 오늘의 시대를 함께 사는 자로서 당연히 누려야 할 권리는 조금 더 인정하지 않고 억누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다루기 쉬운, 쉬운 아이를 원하십니까? 그래서 아이를 재우고 숨죽이게 하고 그 의지와 자유와 기지를 강제로 조율하고 아이가 바라는 의도하는 것들을 이끌어내려고 하는 힘을 억누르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본래 왼손잡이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보시기에 이건 아니지 않냐. 밥을 먹을 때 왼손으로 먹으려고 그러고 뭘 집을 때 자꾸 왼손으로 집으니까 그래서 고치려고 애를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두 가지를 고쳐 놓으셨는데 밥 먹을 때 오른손으로 먹게 하셨고 글을 쓸 때에 오른손으로 쓰게 하셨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거기까지는 다 타치하지를 못하셨어요. 그러니까 강제로 두 가지는 옮겨 놓은 거지요. 어떻게 보면 지금에 와서는 양손잡이가 돼서 좋아요, 좋기는. 그러나 글을 왼손으로 계속 썼다면 그렇게 엉망, 엉망이 되는 글씨를 남기지 않았겠다. 지금은 많이 달필이 됐습니다만 아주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때 그 글씨는 개발 세발 썼어요. 아마 왼손으로 그냥 놔뒀으면 잘 썼을 거예요. 그런데 나머지 망치질, 톱질, 가위질, 심지어 총 쏘는 거 모든 게 다 왼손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모에 의해서 내게 주신 은사를 강제로 옮겨놨다는 것이죠.
부모님 말 잘 듣고 다루기 쉬운 아이가 돼야지 하고 조율을 했어요. 하지만 이 아이의 그 내면 세계는 곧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영혼이 담긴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그 아이로서의 내면 세계는 황폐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아, 뭐 내가 이제 뭘 하겠나, 자꾸 전부 다 거부당하니까 그래서 나태해지고, 그리고 고여져 썩어져 가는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고인물처럼 썩어져 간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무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자녀 내 자녀 하다가 하나님의 자녀를 놓쳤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이들의 잘못은 꼼꼼히 기록하면서 자기 잘못은 무시합니다. 아이가 말합니다. 엄마는 어른이 차를 엎지르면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시다가 내가 엎지르면 화를 내세요. 맞아요? 어른이 차를 엎지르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뭐 별, 뭐 이거 세탁하면 돼요. 근데 아이가 엎지르면 에야, 조심하지. 그 칠칠 맞냐 그렇게. 그러지 않았는가? 사실 다루기 힘든 사람은 아이들이 아니라 바로 우리 어른들이 아닐까요? 다루기 힘든 사람. 어른들은 아이들의 가지고 노는 잡동사니들을 못마땅하게 들여다볼 때가 있습니다. 온갖 것들이 있죠. 끈 조각들, 조약돌, 구슬, 눈 한쪽이 빠져나간 인형, 그림 조각, 상자, 그 안에는 이파리도 있고 때로는 모래까지 담아오고, 이 아이들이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아유 지저분해, 좀 깨끗하게 정리를 해야지, 이게 뭐야 대체, 어? 하면서 아이가 잠든 시간에 다 쓰레기통에 갖다 버렸어요. 그런데 어른들은 이 잡동사니에 담겨있는 이 아이들의 이야기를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한쪽 눈이 빠져나간 인형을 왜 그렇게 사랑하는지, 애야 내가 네 눈이 되면 되잖아 하며 사랑하고 있는데, 부모는 아이고 더 깨끗한 인형 하나 사다 줘야지, 어느 날 그 인형을 쓰레기통에 갖다 버렸어요.
아이들의 생각과 꿈이 그 잡동사니 속에 있어요. 어른들이 보기에는 잡동사니지만 아이들에게는 꿈의 세계인 것입니다. 어느 날 아이가 숟가락으로 식탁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그때 서둘러 아유 얘야 그러지 마 하고 숟가락을 뺏었어요. 단지 물건 하나를 빼앗긴다는 것이 아니라 아이는 자신을 분출하고 자신을 표현하고 있는 손의 일부분을 빼앗겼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내 손을 빼앗겼다. 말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이 아이의 손은 자신의 존재를 표현하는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그것을 빼앗기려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빼앗기면 큰 울음을 터뜨립니다. 아이들은 지성으로서 소통할 수 없는 것을 감정으로 소통합니다. 그래서 울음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표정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때로는 자기를 감추려고 억지로 웃기도 한답니다. 멋쩍어서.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내 뜻대로 만들고 싶은 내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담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코르착은 말합니다. 내 아이라고 당신은 말합니다. 아닙니다. 아이는 당신 것이 아닙니다. 부모는 아이가 성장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 아이에게 보낸 사자입니다. 여기 유태인의 탈무드에 담긴 서로 다른 두 문장을 주목해 보세요. 악마가 바빠서 사람을 일일이 찾아다닐 수 없을 때 술을 대신 보낸다. 하나님이 너무 바빠서 사람을 찾아다닐 수 없을 때 엄마를 보낸다 라고 했어요. 다음 세대 아이들은 하나님의 꿈이 그를 통해서 드러날 때까지 부모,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교사들에게 맡겨주신 존귀한 생명입니다. 그러므로 어른들은 아이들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야야, 그것도 몰라. 네가 몰라서 그래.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모르죠. 그러나 주님이 담고 계셔요. 오늘을 담고 있어요.
이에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그리고 에베소 교회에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일 절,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하노라. 낙심 다 내려놓는 거잖아. 에베소서 육 장 사 절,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내 생각대로 하지 말고 성경을 펴고 양육해라. 아이들이 성장하면서 돌이킬 수 없도록 낙심케 하거나 분노케 한다면 그 한 아이의 소중한 존재와 그 미래를 잃어버리게 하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한 어른에게 죄 없다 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아멘. 예수께서 아이를 가르쳐 놀라운 선언을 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이 아이가 큰 자다. 큰 자다. 네가 존경해야 될 자다. 큰 자다. 왜요? 이 작은 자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어린 아이에게 천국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 어린아이 안에 머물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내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이가 어른과 다른 점이 하나 있다. 다른 점이 딱 하나 있다. 돈을 벌지 못한다는 것뿐이다. 돈을 벌지 못한다는 것뿐이다. 생계를 어른에게 의존해야 하기 때문에 어른들의 말을 들어야 한다는 강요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평화의 가족 여러분, 아이들은 미래를 살 사람이기 전에 오늘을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을 사는 사람. 야, 너 몰라. 나중에 커서, 커서, 나중에 커서, 나중에 아니라 오늘, 오늘입니다.
아이들의 미래가 크고 중요한 만큼 아이들의 현재도 똑같이 크고 중요합니다. 아이들은 내일의 희망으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여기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이 아이가 미래를 노크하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잘못된 행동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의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는 인내심과 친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아이가 앞으로 살아야 할 시간을 하나님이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아이에게 주어지는 시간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시간입니다. 부모가 아무리 시간을 주려고 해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한 시간을 살도록 인내하고 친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비행 청소년에게는 사랑이 더욱 필요합니다. 그들의 분노와 반항은 정당한 것일 때가 많습니다. 비행 청소년들이 비행기 타고 와서 비행을 저지르는 것은 그래도 안 오신, 안 오셨어서 조크를 좀 했는데, 비행 청소년들은 비행기를 타잖아요. 여러분, 그들의 분노와 절망은, 반항은 절, 정당할 때가 많습니다. 이것은 정당하게 여김을 받지 않았고 정당하게 표현해봤자 받아주지 않고 그래서 비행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비행 청소년에게 소리를 듣는 거예요. 왜 저렇게 됐을까? 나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했구나. 여러분, 아이는 내 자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맡겨주셨을 뿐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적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이는 부모의 육체적 탄생과 부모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엄청난 선언이에요. 부모의 뱃속에서 받은 거 피 몇 방울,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확신하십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부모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뜻을 아이에게 담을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이 당연함을 알게 해야 합니다. 열심히 교육을 가르치지만 정작 하나님 앞에 기도 한마디도 못하는 자녀로 커가고 있습니다. 심각한 거 아닙니까? 수많은 문제집을 풀지만 하나님의 말씀 한 절 한 절, 한 절만 외워봐라 해도 못 외우는 형편 되고 말았습니다. 나의 생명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주셨고 나의 삶은 사랑과 지혜의 하나님이 이끌고 있다는 것을 경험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맡아가고 맡아서 인도하고 계시지. 이 생각을 자녀들이 공부하면서 자라나면서 끊임없이 고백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폴란드에서 초안한 아동권리협약이 있어요. 왜 폴란드에서 초안했냐 하면 이 코르착 때문에 그래요. 여기서 아동에 대한 존엄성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나왔어요. 아동권리협약이 천구백팔십구 년 유엔 총회에서 만장일치로 채택됐어요. 그 내용의 핵심을 간단히 줄이지 않으면 너무 복잡해서 이해가 안 돼요. 마침 그것을 간단히 줄여놓은 것이 이 아이들 책에 담겼어요. 어린이는 사랑받을 권리가 있다. 어린이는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 어린이는 지금 있는 그대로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 어린이는 실수할 권리가 있다. 실수할 권리가 있다. 너 왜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다? 실수해야죠. 다 모든 것이 처음인데. 어린이는 실패할 권리가 있다. 어린이는 비밀을 가질 권리가 있다. 다 솔직히 말 안 할래? 말 안 할래? 어린아이에게도 비밀이 있다.
어린이는 한 번 정도 거짓말하고 속이고 물건을 훔칠 권리가 있다. 한 번 정도 물건을 훔칠 권리가 있다. 훔친다고 하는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소유에 대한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훔치고 난 다음에 거기서 배우는 것이다. 어린이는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다. 어린이는 슬픔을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 너 왜 울어? 운다고 다 돼? 울지 마! 울어야 되는데 울지 말라고 합니다. 우는 것이 언어인데 말하지 마. 심하게 하면 그 다음부터 말을 배우지 않습니다. 말할 필요가 없으니까. 들어주질 않는데. 어린이는 신과 의사소통할 권리가 있다. 어린이는 어린 나이에 죽을 권리가 있다. 어려서 하나님이 데려가도 그것이 어린아이에게 주신 권리다. 제가 여기다 하나 더 추가했어요. 어린이는 이 땅에 태어날 권리가 있다. 어린이는 이 땅에 태어날 권리가 있다. 그런데 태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수술을 해서 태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은 보내, 한 아이를 그 집에 보내주려고 했는데, 아이고, 교육비도 많이 들고 여러 가지 염려가 많이 되는데 그냥 끝내지 뭐. 생각해 보십시다. 내 자녀로 기르려고 하니 근심 염려가 옵니다. 내 자녀로 기르려고 하니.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 보냄을 받을 때에는 하나님이 기르십니다. 하나님이 기르십니다. 믿습니까? 특히나 여러 가지 질병으로 더 출산을 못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정당하게 아이를 주실 때 하나님이 기르신다.
아이 앞에서 어른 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이 기도로 말씀을 마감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로 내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아이로 욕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아이로 두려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두려움을 이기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아이로 편하게 사는 길이 아니라 가장 아름답게 사는 길로 이끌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이 아이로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 천국의 더 아름다운 영원한 삶으로 이어지는 것을 확신하며 살게 하옵소서. 아멘. 부모만 부모가 아니에요. 할머니, 할아버지, 더 중한 부모예요. 어쩌면 더 많이 품에 안고 있으니까. 내 자녀, 내 손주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